자, 엔비디아의 주가가 현재 129달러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 엔비디아 그동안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많은 기대감을 갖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근데 지금의 모습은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실망한 거 충분히 이해하지만 우리가 결국에 목적이 수익이잖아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것도 주식을 하고 있는 이유도 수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 엔비디아로 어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비디아의 주가가 그동안 뭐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여기에서 조정을 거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나 싶었는데, 자, 여기에서 갑작스럽게 딥시크 사태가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당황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좀 잘 치고 올라가나 싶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지금도 올라가고 있다가 조금 더딘 흐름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사태를 봤을 때 객관적으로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을 먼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기존에 엔비디아 관련된 영상을 찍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기준점으로 세웠던 게, 자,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130달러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에 이 130달러에서 지지 구간을 만들어주고 주가가 한 차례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전고점 부근, 이 저항선 부근에서 이미 한 차례 매도 기회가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또 주가가 하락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기회를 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매도 기회를 주긴 했는데 여기서 갑작스럽게 변수가 발생을 했던 게 바로 이번에 딥시크 사태인데, 자, 이런 변수가 발생을 했을 때 이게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인지 아니면 단기적인 이슈로 끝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때 이 상황이 발생하자마자 1월 28일에 찍었던 영상에서 자, 이렇게 떨어질 때가 오히려 우리한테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의 지지 구간이었던 130달러까지 다시 한번 금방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때가 우리한테 기회인 거고 이러한 기회를 잡아가시라고 제가 매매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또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도 제가 잠시 후에 모두 다 전달을 드릴 건데, 이러한 타점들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잡아가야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지 않더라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 이러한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 공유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엔비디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타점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막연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좀 더 기술적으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에서 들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목표는 뭐다? 수익이잖아요. 그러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수익 볼 수밖에 없는 타점, 이런 타점들을 잡아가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일단 딥시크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크리티컬한 이슈는 아니라고 했죠. 자, 이번에 딥시크가 저비용으로 AI를 개발했다, 뭐 이게 나오긴 했지만 이게 사실은 뭐 중국에서 좀 뻥튀기 한 거다, 좀 선정용으로 과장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딥시크 자체를 웬만한 국가에서는 안 쓰려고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저비용이 들었던 안 들었던 이 다음에 그 다음에 기업들이 어떠한 스탠스로 나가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다른 빅테크 기업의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AI에 대한 투자를 전혀 줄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올해도 1,050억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아마존에서 할 예정이고, 뿐만 아니라 아랍에미리트라든가 프랑스라든가 이렇게 AI 데이터 센터 공동 개발에 합의를 하면서 72조 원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천문학적인 금액들이 전 세계적으로 투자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AI 분야란 말이죠. 그리고 역시 이 AI 분야로 사용되는 게 결국에 엔비디아 칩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번에 딥시크도 비교적 저사양 칩이 들어가긴 했지만 결국에 엔비디아 칩을 사용을 했었죠. 그만큼 엔비디아가 이 판에서, 이 씬에서 결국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왜 주가가 왜 이렇게 안 오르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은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면 블랙웰의 대규모 생산들이 늦춰지고 있다는 거예요. 블랙웰이 대규모로 생산되자마자 매출이 다시 한번 껑충 뛰기 시작을 할 건데, 이게 발열 문제로 자꾸 늦춰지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주가가 제대로 반등이 안 나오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이 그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결국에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시간의 문제인 것이지 결코 기술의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본격적으로 대규모 생산이 되고 다시 한번 매출이 증대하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늦었다. 오히려 이렇게 딥시크가 기회를 주고 있으니까, 우리한테 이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으니까 이미 130달러 밑으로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주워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지금 바겐세일이고 우리는 주워 담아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바겐세일 놓치시면은 언제 또다시 올지 모르니까 이러한 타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매 타점 잡아가고, 여기서 우리가 또 올라가면서도 기존에 있던 저항선에서 한번 주춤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우리가 매도 타점을 또 잡아가는 게 중요한 거겠죠. 아직까지 이 구간을 깨줄 만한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 지금 일단 놓치지 말고 다 챙겨 가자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엔비디아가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저점에서 물량들을 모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수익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보유할 수 있을 겁니다. 올해 엔비디아 무조건 시총 4조까지는 올라갈 거고, 우리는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더 싸게 이 종목을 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매매 타점들 저희 채널에서 항상 공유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한테 엔비디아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앞으로 이 타점들 공유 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질 거란 말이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봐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거 아니겠습니까? 수익도 못 보게 하는 채널 누가 좋아요 누르고 구독을 누를까요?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추구해야 될 방향은 확실하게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게 하는 거, 영상을 통해서도 설명을 드리지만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면 좀 더 수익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구독자가 많지 않을 때 최대한 많은 분들을 챙겨 드리려고 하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인데요. 하루빨리 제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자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혜택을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한 혜택입니다. 그중 첫 번째가 제가 직접 집필한 주식투자 노하우 서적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인데, 여러분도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교보문고에서 제 책이 이렇게 13,500원에 판매 중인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제가 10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으로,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2025년 최대 기대가 되는 종목 탑5로 고배당 고성장주부터 3배 이상 급등이 기대되는 기대주까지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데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전략들이 필요한데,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이 있고 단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 그리고 뭐 중간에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섞어서 매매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장기 종목 2개, 중간중간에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 2개, 그리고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종목 1개, 이렇게 구성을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장기로 가져가는 종목들은 고배당 고성장주 같은 경우에 계속 들고 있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들고 갈 거고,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은 꾸준하게 우상향할 종목이긴 한데 우리가 중간중간에 조정을 거칠 때 좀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조정 구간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고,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다시 매수하는 이러한 전략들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지막으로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기대 종목인데, 현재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한번 치고 올라가면은 3배 이상 급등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러한 종목들을 준비를 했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문자로 이벤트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혜택들 무료로 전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더 이상 힘든 일 없이 계좌를 바라보면서 웃는 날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